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프진입니다. 오늘 아침에 오전에 저기 아침에 여기 도로 공사한다고 해가지고 차를 못 나와가지고 제가 방송을 못 올리고 지금 올리는데요. 오늘 일본 야구랑 한국 야구 그리고 축구가 몇 개 있어가지고 해드리는데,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축구는 좀 오늘 무가 좀 많아 보이는 것 같아서 좀 제가 분석하는 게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축구가 오늘 무가 좀 많아 보입니다. 그래서 잘 된 건지 아니면 이게 잘못된 건지 지금 제가 검토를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자, 세이브 대 지바롯데 179173 배당을 받았고요. 이 보시면은 그 세이부가 그게 있지 않습니까? 그 홈에서는 좀 강한 편입니다. 그 승률도 그렇고 타선도 그렇고. 그래서 이 경기를 세이부 플랜승으로 보고요. 온오버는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왜냐면 두 팀이 그 홈 원정을 갔을 때 평균적으로 6점이 나와요. 근데 어떻게 여러분들 받아들일지 모르 저는 6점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언더 성향도 생각을 했었는데 오버가 조금 왠지 모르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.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나고야 대 교토상가 경기입니다. 181, 310, 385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핸디 배당을 주더라도 비등한 배당으로 나오기 때문에, 근데 이 경기가 저는 오늘 역배가 좀 생각이 돼서 교토상가 플랜승으로 보고요. 크게 보면은 역배도 가능할 거라 생각하고 온오버는 언더로 한번 예상하겠습니다. 히로시마 대 가시와 경기입니다. 178, 310, 395, 330, 335, 187 배당을 받는데 이거는 무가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경기입니다. 근데 이 경기를 좀 보면은 히로시마가 홈이나 이런 데 득점이 좀 괜찮은 편이었어요. 히로시마가 최근이나 그다음에 전 시즌 경기 가시와보다는 조금 낫습니다. 조금 그렇게 잘한다는 게 아니고, 그래서 1점차 승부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히로시마 승 햄무 그리고 언더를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요코하마 대 주니치 경기입니다. 180172 배당을 받았고요.
이 경기는 이제 시즌 전체적으로 보면은 주니치가 진짜 간신히 앞서고 있지만 진짜 비등비등합니다. 이 두 팀은 진심으로 비등비등합니다. 이 두 팀은 180172, 1451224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요코하마 프렌승으로 한번 생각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두 팀의 득점차가 0.1점 차밖에 안 나고, 1점밖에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요코하마가 좀 해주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그래서 요코하마 프렌승으로 한번 보고 언오버는 언더를 한번 예상해 드리는데, 솔직히 제가 추천드리는 건 언더입니다. 언더. 자, 이따가 멤버십 방에는 제가 추천을 해드릴 텐데, 여러분들 1순위, 2순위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, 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좋은 생각. 그래서 제가 멤버십 방에는 이거 1순위, 2순위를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예. 그 다음에 한신대 야쿠르트 경기입니다. 165, 189 배당을 받았고요. 시즌 전체적이나 최근 전적으로 보면은 한신이 월등히 앞섭니다. 예, 한신이 굉장히 좀 많이 앞서고 있어요. 예. 근데 이제 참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은 야쿠르트가 원정을 가면은 미친 듯이 합니다. 야쿠르트가 원정 성적이 너무 괜찮아요. 한신보다는. 한신은 오히려 홈 성적이 안 좋습니다. 오히려 떨어집니다. 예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야쿠르트 프렌승으로 보고요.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두 팀의 7.8점이 나오므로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버립니다. 오버. 물론 이제 괜찮은 거는 그거겠죠. 자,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 경기입니다. 196, 160, 154, 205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즌 성적도 비등. 그 다음에 근데 타선은 요미우리가 조금 앞서고 있고요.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선이 타격감이 조금 줄었습니다. 초반보다는. 근데 홈에서는 그래도 승률 69%, 요미우리가 60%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오늘은 히로시마가 프렌으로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히로시마 프렌승 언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6.5인데 오버. 두 팀의 득점력이 두 팀의 득점력이 6.5 이상은 나오네요.
오늘 죄다 이상하게 플레이만 나오는지. 224 145 166 187 배당을 받습니다. 라쿠텐 대 니혼햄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라쿠텐 승으로 보고요. 마인승까지도 좀 저는 생각하고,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둘임의 양팀의 7.7점, 그래서 오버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오버 7.7점인데 왜 5.5로 줬는지 이해는 안 되지만 투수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건데, 타격감도 그렇고 하지만 타격감은 니혼햄이 더 올랐습니다. 여러분들 훨씬 많이 올랐습니다. 타격감은 니혼햄이 훨씬 많이 올랐고 지금 배당이 많이 떨어지네요. 니혼햄이. 이 경기는 조금 접어둬야 될 것 같은데요. 왜냐면 지금 최근 전적이 니혼햄이 그렇고 득점력이 더 올라서 그런지 니혼햄 쪽으로 가고 있는데 니혼햄이 홈 성적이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라쿠텐을 보겠습니다. 라쿠텐 승승, 그리고 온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까지. 자, 소프트뱅크 대 오릭스 경기입니다. 205 154 155 204 배당을 받습니다. 이 경기는 득점력이 소뱅이 좀 앞서고 있는 관계로 소뱅이 이길 거라 예상을 했는데 지금 문제가 그건 오릭스는 득점은 못하지만 승점은 비비기는 더럽게 잘합니다. 비비기는 정말 잘해요. 이 경기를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그냥 나온 결과값대로 그냥 할게요. 이 경기 오릭스 승으로 보고요. 그리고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두 팀의 득점력이 언더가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타격감이 두 팀 다 올라와 있는 관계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오버를 한번 볼게요. 가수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 가수 노래 들을 때만 손님들 꺼달라던데. 자, 가시마 대 이와타 경기입니다. 143 385 560 240 335 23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기 이와타 프렌승으로 보고요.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예, 뭐가 좀 보이는 결과치가 보여서. 자, 쇼난대 시미즈입니다. 209, 285, 325, 475, 350, 160, 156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도 시미즈 프렌승 그리고 언더를 예상해 볼게요. 괜찮은 거는 언더가 괜찮습니다. 배당. 자, 사간도스 대 시오사카 경기입니다. 228, 300, 275, 530, 375, 147 배당을 받는데요. 저는 이 경기가 오늘 좀 의외의 결과가 나와가지고 이 경기 갈까 말까 모르겠지만 저는 사간도스 승 마연승까지도 보고요. 이 경기 마연승 아닌 것 같습니다. 언더까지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후쿠오카 대 FC 도쿄 경기입니다. 295, 285, 224, 149, 360, 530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FC 도쿄 승으로 보고요. 온오버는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브리즈번 대 센트럴 경기입니다. 227, 330, 255, 475, 400, 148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브리즈번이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. 센트럴 대 센트럴 프렌승으로 보고요. 온오버는 오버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역배까지도 가능한 건데 그거는 선택사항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LG 대 두산 경기입니다. 168, 185 배당을 받았는데요. 저는 오늘은 두산 프렌승 그리고 언더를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신세계 대 한화 경기입니다. 127, 287, 164, 190 배당을 받았습니다. 오늘은 신세계 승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이 경기는 근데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. 1, 2 배당은 한번 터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. 자, 삼성 대 NC 경기입니다. 158, 199, 222, 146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NC 프렌승으로 보고요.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KT 대 롯데 경기입니다. 209, 152, 166, 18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롯데 승 그리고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뭐야, 이씨. 자, 기아 대 키움 경기입니다. 191, 163, 155, 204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오늘 기아가 좀 해줄 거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두 팀의 득점차가 0.8점밖에 차이 안 나므로 기아 프렌승 그리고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안산 대 경남FC 경기입니다. 맞네요, 축구가 오늘. 300, 300, 213, 160, 355, 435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처음에는 무로 보고 있었는데, 그래서 안산이 프렌승으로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그냥 그 경남의 득점력이 안산보다 좀 낫는데 그 홈 원정 약간 앞서요. 근데 그 뭐가 문제냐면은 최근 전적은 안산이 월등히 앞섭니다. 여러분들 그거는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최근 전적은 안산이 조금 괜찮은 관계로, 그래서 근데 경남승 저는 그리고 언오버는 언더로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충남 아산대 안양 경기입니다. 300 300 2 260 295 242. 자, 무배당이 나온 것 같은데요. 저는 이 경기는 충남 아산 프랜승으로 보고요. 왜냐하면 득점력이 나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충남 아산 프랜승으로 보고 언오버는 언더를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오버로 보고 있었는데요. 두 팀의 득점이 홈 원정에서 2점이 나오는 관계로 그냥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 자, 비야레알 대 리버풀 경기입니다. 445 31 380 154 220 355 265 배당을 봤는데 이 경기는 리버풀 승으로 보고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예상을 해볼게요. 리버풀 오늘 사고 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마이너스까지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여러분들 방송 지켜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 멤버십을 자꾸 어떻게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잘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제 멤버십을 조금 분들한테 조금 더 혜택을 드리고자 경기 시작 1시간 전에 한번 제가 조합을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. 이제 자, 한번 일단 전체적인 데이터는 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요. 멤버십 분들은. 근데 경기 1시간 전에 혹시 제가 못 올려드려도 양해를 부탁드리고, 네, 괜찮은 경기는 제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